정영 위원님의 고래 알아보시죠.
네.
정영 위원님, 사실 인스코비가 하루 만에 급등이 촥 나와서요.
네. 네.
아, 오늘 고래 너무 궁금해요.
네. 오늘 그래도 뭐 괜찮지 않나 싶고요. 자, 한번 안트로젠을 좀 보겠습니다. 약간 좀 투기성도 있지만 이 안트로젠을 보시게 되면 현재 그 영업 손실이 약간 적자폭이 좀 축소되고 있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대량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트를 가만히 보시면은 예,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하단 추세 근접했자 어제죠. 어제 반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어제 반등 신호가 나오고 오늘 같은 경우도 하단 추세 근접하면서 밑에 보시면 투자 심리가 오십 개 나오고 또 잘 보시면 또 뭐가 있냐, 파라볼릭하고 이견 좁히죠. 근데 요게 바닥 박스권이라고 그래요. 최하단 지지선, 지지선에 왔다. 근데 지지선은 붕괴될 수도 있지만 지지를 받고 반등 신호가 나오면 반등의 성격을 보고 반등에 성공하면은 또 매물대 반등 성공, 이 매물대 구만 원대죠. 돌파 지지를 받으면 이렇게 되는 것인데 여기 월봉을 한번 보세요. 월봉 보시면 저 밑에서 삼 개월 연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올라 쪽에 대량을 날 종가를 돌파했어요. 그러니까 매물대를 돌파했다고 하는 경우 매집 이후에 세력이 매집 이후에 매물대를 돌파 쪽에 거래가 감소를 보이면 이거는 세력의 매집 패턴주를 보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상단 주택 본래 저 십오만 원대가 있으니까 현재는 역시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오십 퍼센트 갭이 있죠. 그래서 충분히 상승률이 있다. 이런 종목들은 세력 패턴주이기 때문에 쫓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항상 조정을 받을 적에만 저가 매수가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안트로젠 또 종목의 주인을 체크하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정홍조 위원님의 다음 고래입니다. 정홍조 위원님, 새로운 고래 알려주세요.
네. 아, 이거 맘 놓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에스코넥입니다.
아, 네네.
네, 에스코넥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위치가 상당히 좋은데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팔방미인이다. 아, 팔방미인, 뭐 대단한 것 같은데요. 갤럭시 시리즈 이천이십 년도부터 삼성 폴드폰 힌지 납품, 그래서 힌지 관련주라는 점, 최근에 이제 언팩 행사를 했어요. 근데 크게 반응하지 않지만 오늘 장중에 지수가 막 급락하는데 플러스 막 들어갔어요. 그게 바로 옥석 가리기가 우리 흙 속의 진주를 찾을 때 증시가 하락할 때 찾기가 더 쉬워요. 아, 이게 강하구나. 그리고 폴더폰 대중화로 인해서 힌지 수요가 증가한다는 개념에서 힌지에 대한 관련주, 그 수소, 미국이 대규모 수소허브 건설 계획을 갖고 있다고 그랬죠. 근데 미국 리카본 그린 수소 생산 사업의 핵심 장치를 공급할 수 있다. 수소 관련주예요. 그것도 미국. 또 삼성의 브이알 기어의 금속 납품, 메타버스, 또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핵심 기술 개발 공급 이차전지. 뭐 이 네 가지 정도의 모멘텀만 갖추면 뭐 대단한 것 같은데 차트 통해 볼게요. 근데 지난주에 상승 신호가 이렇게 찍혀 있어요.
근데 최근에 어, 미, 그 주가가 그 움직일 때 여기서 입질 수급이 막 들어왔었어요. 그게 뭐 뜻하면은 옵트론텍 그리고 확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거 대박주 패턴이거든요. 월봉 사상 최고대로 터뜨렸죠. 뚫려서 쫙 날아갈 정도인데 언제 날아가느냐. 그래서 주봉이 이게 찍혔을 때 해봐야 돼 지금. 꼭 지금이랄 수 없겠지만 해봐야 되고 최근에 입질 수급 들어왔기 때문에 해봐야 되고. 근데 타이밍상 팔월 달이 갤럭시 시리즈 폴더폰 출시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갈 수도 있는데 이때가 힌지 가지고 막 장난쳤던 그 시점이거든요. 아, 그래서 힌지로 한번 가려나? 그래서 지금 열심히 매수하시면서 현재 최근에 뭐 주봉 차트에서 어 뭐 지난 그 음봉, 양봉이죠. 이 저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 매수 관점 접근해서 쭉쭉 밀고 나오시면 한번 시세 분출 가능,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에스코넥 공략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정지우 위원님의 고래 알아보도록 하시죠. 정지우 위원님, 오늘의 고래 어떤 고래 준비하셨나요?
예, 예. 예, 다음 주 좀 이슈가 될 만한 업종인 것 같아서 좀 갖고 왔습니다. 아, 일단 약간 바닥권은 지났는데요. 이 모트렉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어, 무엇보다 이제 자율주행 스마트카 관련주 중에서 어, 최근 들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있어요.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에 두 배 가까이 영업이익이 급증했거든요. 어, 그만큼 영업이익이 폭증하면서 십이 행사를 대규모로 하고 있는데 십이 행사가 팔월 삼십일 날 세력들이 팔아, 팔을 수가 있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 주 정도 갭이 차이가 남았죠. 그래서 이 이 주 안에 다음 주 테슬라의 에이아이 데이가 있다 보니까 역시 자율주행 테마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아, 단기는 한번 오일선 매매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좀 보고 있다 보니까 한번 갖고 왔는데요. 백억 정도 이제 채권을 최근 들어 이에스지 채권을 발행했죠. 아, 앞으로 이 회사는 자율주행 전기차 이제 로봇 뭐 이런 전장부품 쪽에 사업도 진출하고 있다 보니까 성장성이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막 정배열 상태 진입되고 있는 국면인데요. 어, 지금 이백일선 돌파 지지받고 가는 모습인데 오늘 기관 쪽에서 대량 매수가 들어왔죠. 이제 전고점을, 전고점을 돌파했으면 육천칠백 원대 부근이 지지권이다라는 관점에서 이 부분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매매가 양호하다라는 관점에서 팔천팔백 원대까지도 어, 상승폭을 좀 열어두고 접근해 볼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있다. 왜? 십행사가 팔월 삼십일 말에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상승세를 노리면서 오일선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매매가 양호한 종목이다라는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모트렉스 십이 행사가 이 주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리해드릴게요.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